오늘은 우리 사회 그림자에 가려진 국민들의 절박함과 답답함이 담긴 마음을 담아 조금 따끔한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. 필리버스터 전쟁 중에 뭔 차별금지법이냐고 하실지 걱정입니다. 하지만 사람의 생명이 걸린 일이고 차별받은 이들의 생존이 걸린 일입니다. 차별금지법 제정을 촉구하며 국회 앞에 단식 농성 중인 두 활동가가 위험합니다. 차별과 혐오에 시달리는 여성, 장애인, 아동의 생존도 위태롭습니다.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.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차별금지법 제정을 15년 전에 공약으로 내세운 것도 민주당, 15년 동안 방치한 것도 민주당입니다. 우리가 하겠다고 스스로 약속했습니다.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고 늘 말씀들 하십니다. 물론 필요합니다만 이미 이뤄졌습니다. 지난해 11월 한겨레 여론조사에서 국민 71.2%가 이 법 제정에 찬성한다고 했습니다. 윤호중 위원장님, 3월에 제게 공동비대위원장 자리를 제안하시면서 했던 말씀 기억나실 겁니다. 같이 공동비대위원장 해서 차금법 통과시키자고 하셨습니다. 제가 그때 그 말씀 듣고 그거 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같이 하자고 하셨으니 이제 약속을 지켜주십시오. 차별받아 마땅한 존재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 의원들은 문자 폭탄에 시달리지만 평생을 차별과 혐오에 시달리는 분들의 고통보다 심하겠습니까? 법 제정해야 합니다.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.